왼코 늘려뜨기입니다. 한 코를 뜨고 왼쪽으로 실을 걸어 올린 다음에 뒤쪽으로 떠주면 됩니다. 다시 한번 한 코를 뜨고 뜬 코 이거는 말고 그 밑에 단에 있는 거 끌어올려서 뒤쪽으로 떠주면은 왼코 늘려뜨기입니다. 다시 한번 한 코 뜨고 밑에 단에 말고 요 뜬 코 말고 그 밑에 단에 코를 끌어올려서 뒤쪽으로 떠주면은 한 코가 늘어납니다. 왼코 늘려뜨기입니다. 왼코 늘려뜨기를 했습니다.